미색꽃이 너무 이쁘죠? 1월 달에 피워주는 향기로움이 가득한 버클리랍니다. 이 버클리 꽃이 피면은 굉장히 향이 진하거든요. 꼭 라일락 향기처럼 아주 진한 코끝을 감미롭게 해주는 예쁜 꽃을 피워주는 버클리랍니다. 크라슐라 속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겨울에 꽃을 피워주거든요. 근데 이 버클리는 향기를 듬뿍 담고 있어서 굉장히 매력을 듬뿍 담아 놓은 멋쟁이랍니다. 꼭 입이요, 그냥 입에 흰 꽃을 한 입 가득 묻고 불 내뿜듯이 뿜어나오는 모습이 독특하죠. 이렇게 얼굴 끝에서 꽃을 부케로 하나로 물고 있거든요. 독특함이 가득하답니다. 더군다나 겨울철에 이렇게 파릇파릇하고 쌩쌩하게 아주 잘 자라주면서 꽃을 1월 제일 추울 적에 이렇게 피워주어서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우면 아주 딱 멋쟁이랍니다. 겨울나기를 실내에서 하면 아주 향기가 가득한 향기로운 꽃을 한 보름 이상 피워주거든요. 그래서 진한 감동을 주는 버클리랍니다. 버클리는 이렇게 독특하죠. 잎의 형태가 뭐 꼬물꼬물 벌레같이 생겼기도 하고요. 정방향으로 잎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 올린 탑돌이랍니다. 이렇게 꽃은 잎장 끝에 잎에 한 가득 꽃망울을 물고 부케 형식으로 피워주거든요. 요 꽃이 터지면 미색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준답니다. 이렇게 멋진 모습의 크라슐라 버클리랍니다. 독특하죠? 생김새도 재밌죠? 요 아이는 요 자구들을 따서 심으면 번식이 잘 되거든요. 요 자구들을 따서 심으면 번식이 아주 잘 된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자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어제는 뭐 잔뜩 흐려가지고 눈이 살짝 뿌리기도 했고요. 그래서 커튼을 못 열어서 <laughs> 촬영을 못했어요. 그나마 오늘은 잔뜩 흐렸는데 잠깐 그래도 오후에 따사로움이 있어서 그런가요? 온실의 온도가 한 12도 11도 돼서 커튼을 열어놓고 잽싸게 <laughs> 촬영을 한답니다. 요즘은 뭐 촬영하기도 바쁘네요. 요즘은 크라슐라 속 아이들이 꽃을 하나 두 개 피워주어서 그나마 꿀꿀한 한겨울 속에서도 위안을 갖는답니다. 특히 크라슐라 속 버클리는 굉장히 향기가 아주 진한 꽃을 피워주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베란다나 실내에서 월동을 하실 때 아주 향기로움을 듬뿍 담아줘서 아주 멋진 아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두 번 키워볼 만한 멋쟁이랍니다. 오늘은 크라슐라 속 버클리 하고요. 요즘 아주 얼굴이 크라슐라 속 아이들처럼 아주 빵빵 터지는 아이가 있거든요. 흑장미요. 흑장미가 요즘 너무 예뻐서 흑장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대단싸죠. 이 아이가 흑장미거든요. 흑장미는 이렇게 거무태태한 <laughs> 거무태태한 얼굴이 예쁘죠. 요즘 아주 멋을 듬뿍 담아나간답니다. 가운데가 완전히 아주 초콜릿색이에요. 아주 시큼달콤한 얼굴이죠. 이렇게 흑장미는 군생으로 키우면 멋지거든요. 외목도 뭐 창다육이들이 외목이 멋스러움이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요 흑장미는 군생으로 이렇게 키워야 멋쟁이거든요. 흑장미는 적심을 해주면 아주 잘 돼요. 요 아이도 적심군생이랍니다. 적심군생이라도 뭐 얼굴 자체 끝내주잖아요. 너무 묵어서 얼굴이 풀어지더라도 요 정도 키워보면 괜찮거든요. 그래도 다른 묵어서 무너지는 아이들과는 달리 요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창다육이 쪽은요, 아가보이데스 쪽은 묵어도 잘 개체가 무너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멋쟁이랍니다. 요 아이가 멋쟁이 흑장미랍니다. 꽃밭 같죠? 흑장미는 요 군생으로 키워야 예쁘죠. 더군다나 겨울철에는 이렇게 가운데가 완전히 보석 같아요. 군생의 멋스러움이 괜찮죠? 요즘이 겨울이라서 가운데는 완전히 초콜릿색이에요. 그죠? 예쁘죠? 요 군생들은 적심을 한번 해준 아이들이거든요. 적심을 해준 아이들인데 흑장미들은 적심을 해주면 거의 이렇게 군생으로 멋지게 올라와 준답니다. 달달함이 굉장히 예쁜 초콜릿색이라서 괜찮죠. 그죠? 이렇게 초콜릿 색깔로 예쁘게 피워준답니다. 요즘 프랭크는 이렇게 새빨갛고 달달한 아주 빨간 빛깔의 멋쟁이라면 요 흑장미들은 초콜릿 빛깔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서 겨울철에는 유독 초콜릿 빛깔이 진하게 빛나서 달달함이 돋보인답니다. 이렇게 흑장미는 좀 어리어리 야리야리한 아이보다는 군생으로 이렇게 묵으면 묵을수록 멋쟁이랍니다. 굉장하죠. 작년에 적심을 한번 한 아이거든요. 이렇게 적심을 해주면 자구들이 예쁘게 잘 올라와요. 그래서 흑장미는 적심을 해줘도 멋쟁이거든요. 비교적 창다육이들이 적심을 해주면 아차 싶어 가지고 <laughs> 한두 녀석 올라오면 속상하잖아요. 그래도 요 흑장미는 속상함이 없답니다. 요 아메스트로도 굉장히 적심이 잘 되는 아이들 중 하나거든요. 이렇게 아주 시뻘건스한 얼굴들이 빠글빠글 올라와주는 아메스트로도 예쁘지만 요 흑장미는 또 아메스트로하고는 다른 모습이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적심을 해서 1년 동안 키워 본 아이들이거든요. 요 정도 성장을 해주기 때문에 적심을 해서 한 2년 정도 키우면 아주 멋쟁이로 키울 수 있는 흑장미랍니다. 요런 얼굴 괜찮죠, 그죠? 잎이 좀 짧아야 흑장미도 예쁜 것 같아요. 얼굴 하나짜리요. 얼굴 하나짜리라도 괜찮죠. 이렇게 흑장미는 왠지 잎장이 좀 뾰족하고 길쭉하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흑장미들은 크리스마스 쪽을 닮은 아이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좀 특이하게 삐죽하고 뾰족하죠, 그죠? 그리고 폭이 좁아요. 비교적 크리스마스를 많이 닮은 얼굴들이 많거든요. 가운데는 뭐 흑장미보다도 더 달달함이 더 진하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잎이 좀 뾰족하고 샤프하지나요. 꼭 왁스, 아가보이데스 쪽 아이를 많이 닮았죠. 그래서 요 초코젤리는 창다육이 아가보이데스 교배종인 것 같고요. 아, 굉장하답니다. 여기 꽃대인데 교배종이라서 꽃대는 그닥 시원하게 아주 멋지게 피워주지는 않거든요. 요 초코젤리는 아가보이데스 잎장을, 왁스 잎장을 많이 닮았고요. 요 아이들은 크리스마스 쪽 잎을 많이 닮아서 확실히 흑장미는 요 꽃대가 왕성하게 올라와서 아주 꽃을 많이 주렁주렁 달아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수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흑장미는 수분을 시켜서 실생으로 파종을 하는 것보다는 적심해서 잎꽂이 하는 게 훨씬 빠른 것 같답니다. 저는 흑장미도 흑장미지만 요 초코젤리의 감성이 더 좋은 감성이거든요. 감성이 괜찮지 않나요?
멋진 자태 쵸코젤리, 달달함을 듬뿍 묻어낸 초코젤리랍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달달함이 있는 아이들이 요즘은 무척이나 많이 가지가지 있죠. 뭐 독일 샴페인도 가운데가 아주 달달함이 듬뿍 묻어나는데, 특히 잎장이 비스무리한 아이들, 쵸코젤리, 흑장미, 이 아이는 볼로레요. 볼로레도 이렇게 가운데가 달달함이 가득하답니다. 뭐 세 아이가 거의 비스무리해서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지만, 이 아이는 뭐 굳이 구분점을 두자 그러면 잎장이 좀 동그란 편이거든요. 초코젤리나 흑장미보다는 잎이 동그란 편인데 거의 뭐 구분 못 하겠죠. 어릴 적에 섞이면은 고놈이 그놈이고 그놈이 고놈이랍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멋지게 색감이 잘 들고요. 잎장 뒤태도 이렇게 지저분싸하고 개성 강하면 되는 거거든요. 요즘 창다육이들은 나름 자기만의 멋스러움이 있는 아이들을 찜해서 키우시면 된답니다. 이 아이는 볼로레랍니다. 올해는 뭐 삼한사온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한 3, 4일 그래도 영하 한 20도 뚝 떨어져도 그 다음에는 뭐 영상 한 7, 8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즘은 영상 기온이 0, 뭐 2, 3도, 영하 뭐 1, 2도 이렇게 되어서 계속 추운 느낌이라서 <laughs> 다육이들 개인이 힘들어하는 것 같답니다. 날이 좀 잘 들고 영상의 기온이면 좀 환기도 살짝 해주고 좋을 텐데, 요즘은 추위가 계속 이어져서 다육이들 얼굴도 꿀꿀한 것 같답니다. 다육이들 안녕하게 즐거움을 듬뿍 담는 늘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흑장미답죠. 이렇게 흑장미도 군생으로 중품 정도는 되어야 흑장미 다운 것 같아요. <laughs> 또 흑장미 다운 게 머슴이 뭔지도 모를 수도 있죠. 근데 느낌이 아 멋지다 할 정도면은 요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달달함도 있고 왠지 끌림이 있는 멋쟁이 흑장미랍니다. 요 정도 아이가 한 중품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도 얼큰이다 하면 이 정도는 되어야 얼큰이죠. 흑장미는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얼굴이 크게 키울수록 가운데 달달함은 돋보이는 것 같거든요.
요즘 다육이들이 얼굴들이 뭐 부쩍 커지니까 묵어버리면 예쁘기는 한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뭐 창다이 쪽 아이들이요, 에케베리아의 잎장이 두터운 아이들은 묵둥이가 되면 멋쟁이가 되어서 오히려 키우면 키울수록 멋스러운 자태에 끌림이 있죠. 키우면서 마음에 꼭 들은 멋쟁이가 흑장미랍니다. 크라슐라 버클리죠. 버클리는 이렇게 그냥 자구들 따서요, 모판에다가 말려서 심으면 이렇게 잘 뿌리를 내려준답니다. 요 방울방울 달린 자구들을 적심하듯 커팅해서요, 이렇게 모판에다 심으시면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겨울철에 성장기에서 가을철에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주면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그래서 버클리는 적심 삽목을 하면 이렇게 예쁜 자구들을 듬뿍 얻을 수 있답니다. 그래도 버클리가 이렇게 옹알옹알 자라는 어린 모습도 예쁘지만, 뭐 콩분에 심을 적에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예쁘지만은, 그래도 버클리는 이렇게 자구들을 듬뿍 품고 있어야 예쁘거든요. 모주에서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빠글빠글 올라오는 모습이 귀엽고 독특한 모습의 버클리, 향기가 짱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키워볼 만한 멋진 다육이랍니다.